컴퍼스랑 자만으로 135도를 작도할 수 있을까요? 인도의 초딩 과정에서 배우는 내용입니다. 각도기 없이 오직 컴퍼스랑 자만으로 135도를 나타내는 것이죠. 한번 해볼까요? 먼저 종이에 점 하나를 찍고 그 점을 지나는 선분을 하나 그려주세요. 이게 0도 기준선입니다. 이제 컴퍼스를 꺼내서 O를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은 아무거나 잡아서 기준선 위쪽으로 원호를 하나 그려줍니다. 이제 원호가 기준선 OA와 만나는 점에서 시작해서 같은 반지름으로 한번 찍으면 60도 위치가 생기고 또 한 번 찍으면 120도 위치가 생기고 또 한 번 찍으면 반대쪽으로 가서 180도 위치가 됩니다. 이제 자로 O에서 각각의 점을 연결해서 60도 방향선, 120도 방향선을 그려주세요. 여기까지 하면 0도, 60도, 120도, 180도가 준비된 겁니다. 이제 이 지점과 이 지점에서 각각 0도와 60도 사이에 짧은 호를 그려줍니다. 그럼 여기 만나는 선이 있죠? 이곳이 바로 0도와 60도 사이를 2등분한 30도가 됩니다. 자, 그럼 60도와 120도, 120도와 180도 사이를 같은 방식으로 하면 각각 90도와 150도가 되겠죠? 자, 우리는 135도를 그려야 합니다. 그럼 120도와 150도 사이를 또 같은 방식으로 그리면 되겠죠? 어떤가요? 혹시 시험에서 컴퍼스와 자가 허용된다면 우리도 한번 써먹어봐도 되지 않을까요?